기본 처리회의, 기본 치리회의 당회와 교회의 고유 권한입니다. 헌법 정치 제오 장 이십팔 조 이 항. 이것이 대의 정치를 하는 우리 교단의 특권입니다. 특징입니다. 그런데도 만약에 총회에서 후임자 선정을, 선정에 관하여서 법적 규제 장치를 가하면 총회가 기본 치리회인 당회의 고유 권한을 빼앗아가는 결과가 오고 맙니다. 결국 장로교의 정체성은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은 총회 정, 교황 정치를 하는 카톨릭교도 아니고 감독 정치를 하는 감리교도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은 이천십삼 년 구월에 대물림 방지법이 제안된, 제안된 바로 그 총회, 구십팔 회 총회가 열리기 직전에 기독공보를 통해 후임자 선정에 관하여 법적으로 규제장치를 가하는 일은 지극히 위험한 일이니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주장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단은 정치 제오 장 이십팔 조 육 항을 신설하고 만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단의 정체성은 무너지고 감독정치 쪽으로 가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 당시 우리 총회에서 있었던 일 한 가지를 잠깐 좀 소개를 하면요. 이 대물림 방지법이 제안되어 올라왔을 적에 양측에서 이제 찬성 측과 반대 측에서 이 문제를 놓고 첨예하게 대립이 됐었습니다. 한참 치열하게 이렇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느 의원이 작년에는 감리교 쪽에서 대물림 방지법을 제정함으로 말미암아 가지고서 안타를 쳤으니까 이번에 우리 총회에서는 이 대물림 방지법을 우리가 제정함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홈런을 치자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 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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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이 요청으로 말미암아 가지고서 여지없이 그 회가 그냥 그쪽으로 돌아가 가지고서 대물림 방지법이 제정되어, 대물림 방지법이 제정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은 정치 제오 장 이십팔 조 육 항을 신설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단의 정체성은 무너지고 감독정치로 가고 만 것입니다. 우리 교단은 정치 제오 장 이십팔 조 육 항이 없이도 백삼십여 년을 살아오면서 장로교의 정체성을 유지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회 여론에 따라서 장로교의 정체성은 무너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두 번째로 최기학 총회장의 불법 행위에 관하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단 헌법 시행규정 제삼십육 조 육 항은 헌법 해석 권한이 있는 총회, 회의 중에는 헌법위원회에서 해석한 안건에 관하여 당사자나 해당 기관은 지체 없이 시행하여야 하고 총회 임원회는 즉시 질의한 기관에 통보하여야 하며 통보하기 전에 만약 이의가 있을 때는 헌법위원회 재심의를 일 차에 한해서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헌법위원회에서 명성교회 건에 관하여서 재심의를 마친 이후에는 이를 보류하거나 지연시킬 수는 없는 것인데, 최기학 총회장은 헌법위 해석을 받을 수가 없다고 판단하고 수차례 걸쳐서 이를, 에, 이를 거부하고 백삼 회기까지 지연하더니 지연하면서 보류를 시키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참고로 구십칠 차 총회록에 의하면 총회 헌법위원회에 질의한 답변서 요청건에 대하여는 총회 임원회는 헌법위원회에서 해석한 유권 해석에 대하여 심의 요청은 할 수 있으나 임원회에서 유권 해석을 임의로 보류하거나 지연시킬 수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구십칠 차 총회록 팔백십오 페이지입니다. 그러므로 헌법 시행규정 삼십육 조 육 항은 육 항으로 볼 때 임원회가 법리부서의 유권 해석을 임의로 보류하거나 지연시키는 것은 직무유기요 직권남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백삼 회 임형석 총회장님의 잘못입니다. 백삼 회 총회는 회의 마지막 날 명성교회 재판에 대하여서 취소를 결의하였습니다. 총회 역사상 재판 판결을 결의로 취소시킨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번 백삼 회 총회는 모든 불법이 모두 동원된 백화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럼에도 누구 하나 책임 있는 대답을 보이, 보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비난, 어, 어, 개인적으로 만나면 모두 자기 변명에 바쁘고 모르고 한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총대들은 총회가 결의를 했는데 무슨 문제냐고 억지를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목사도 장로도 모두 기본이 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니 교단 안에 이런 사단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 시행 규정은 질의로 해석을, 결의로 해석을 폐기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규칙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최기학 총회장으로부터서 시작된 모든 불법 결의는 헌법 규정에 비추어 볼 때 불법이었습니다. 결의로 교단 헌법을 짓밟는, 짓밟는, 짓밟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반명성을 주장하는 총대들은 다수결로 법리부서의 결정을 폐기시키는 불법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윗물이 흐리다 보니 아랫물도 흐려졌습니다. 아랫물이 흐르다 보니 총대들의 판단력도 흐려져서 총회는 재판국의 판결을 취소하는 결의까지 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참고입니다. 원판, 원심 판결이 없이 재심은 없습니다. 윗물이 흐렸기 때문에 아랫물이 흐려져 법리부서의 보고를 모두 삭제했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재판 판결까지 취소시켜 재, 재심까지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원심 없는 재심은 없습니다. 최기학 총회장은 백이 회기에서 맑은 물을 흘려보내서 했는데 흐린 물을 흘려보내 백삼 회기까지 이어졌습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법입니다. 임형석 총회장은 총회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다수 총대들에 의하여 불법으로 이끌려가고 만 것입니다. 그 다음 참고입니다. 임기가 남아있는 재판관 교체는 위법입니다. 총회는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제백삼 회 총회에서 엄연히 임기가 남아있는 국원들을 여론에 떠밀려 결의로 교체하였습니다. 이것은 초법적인 현상이요, 인민재판 같은 일입니다. 그 이후 팔 명의 국원들은 엄청난 수난과 매도를 당하고 그들의 명예는 짓밟혔습니다. 그들의 죄가 무엇입니까? 재판국원들은 총회의 공천으로 자기들에게 맡겨진 재판국원의 일을 감당했을 뿐인데 왜 그들이 매도당하고 교회 시무에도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는 사임까지 했다는 소식도 듣고 있습니다. 이런 억울한 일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제 총회장은 임기가 남아있는 백이 회기 재판국원들을 위로하고 그 명예를 회복시키는 일에 앞장서셔야 됩니다. 그 다음 또 참고입니다. 헌법이 우선이냐 결의가 우선이냐. 헌법 시행규정 제삼 조 적용범위입니다. 적용의 순서는 첫째로 총회헌법, 다음으로 총회 시행규정, 세 번째로 총회 규칙, 그 다음 총회 결의, 노회 규칙, 정관, 헌장, 규정 등 명칭을 불문한다과 산하기관의 정관 당회 규칙, 또 정관 규정 등 명칭을 불문한다 등의 순서로, 순서로 적용되며 상위 법규에 위반되면 무효이므로 개정하여야 하며 동급 법규 중에는 신법 우선의 원칙을 적용합니다. 헌법 어, 시행규정 부칙 제칠 조입니다. 헌법이나 이 규정의 시행 유보, 효력정지 등은 헌법과 이 규정에 명시된 절차에 의한 조문의 신설이 없이는 총회의 결의나 법원의 판결, 명령으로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이천칠 년 유월 이십팔 일 공포 제정. 즉 헌법에서 명시된 규정대로 행한 것에 대하여는 총회의 결의나 법원의 판결, 명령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진행 중에 있는 명성교회 재심, 재심은 불법입니다. 그러므로 재심은 당연히 기각 또는 각하되어야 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전 법리, 총회 전 법리부서 모임 대표 주명수. 이상과 같습니다. 이상 statement는 마쳤고요. 이제 혹 질문사항 있으면은 좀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